어머니 의자 김수정. 뿌리를 안고 사는 즈문년된 느티나무가 있다. 의자가 뿌리의 자녀를 키우기 위해 나무 아래로 왔다. 느티나무 의자는 나이테가 그리는 동쪽 하늘의 해를 빗속의 줄기와 서쪽으로 지는 해를 보고 있다. 잎새가 비비대는 계절 이야기도 듣고 있다. 들쭉날쭉한 느티나무의 숨소리, 깊은 세월이 주름되어 의자로 내려와 앉는다. 그곳에는 각기 다른 무게로 앉았다 떠나가는 바람의 아픔이 있다. 의자는 등을 구부리고 기다리고 또 기다린다. 습관된 기다림이다. 불개미와 새도 달도 꺼리낌 없이 드나든다. 잡초들이 들어와 거저 살아도 쫓아내지 않고 내어준다. 모두의 휴게소처럼. 온종일 땡볕에 지친 빛이 쉬어간다. 느티나무 잔뿌리가 세상 잔뿌리와 뒤엉켜 걸어가도 어머니 의자는 탓하지 않고 가는 길을 밝혀준다.